여러분 반갑습니다. 수익나는 종목을 리뷰해드리는 윤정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 이브이 첨단 소재고요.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지금 저번 주부터 계속 이차 전지 관련주들 말씀드리면서 찍어서 올려드리는 거 아시죠? 지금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고 계속 느끼고 있거든요. 현재 저렴한 가격을 무기로 이 유럽 시장에 범람하는 중국산 전기차를 상대로 지난해 구월부터 정부 보조금 조사를 진행을 했고, 이로 인해서 이 이유 산업이 피해를 입었다는 결론이 나올 경우 상계 관세로 대응할 것이라고 여러 차례 경고를 했어요. 이 중국은 지난해 유럽 전기차에 이 백억 원 유로어치에 수출을 하면서 시장 점유율을 팔 퍼센트까지 끌어올려놓은 상태인데요. 현재 유럽연합진행위원회가 이 저가 공세를 펼친 중국산 전기차에 대해서 다음 달부터 이제 최고 이십오 퍼센트의 잠정 관세를 부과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브이 첨단 소재 이 엘지엘손 임원들이 이 오로라 윌리엄스 칠레 광산부 장관이 이끄는 대표단을 만나서 이 리튬 산업에 대해서 협력할 방안을 논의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죠. 현재 칠레 광산부 장관이 이끄는 이 대표단이 이 국가 리튬 전략과 관련한 홍보를 위해서 서울에 왔다고 합니다. 현재 우리 이브이 첨단 소재가 이 차 전지 분야로 신사업 확장을 위해 소재기업 리튬 플러스의 전환사채 오십억 원을 투자를 해서 보유를 하고 있고, 전고체 배터리 기업 프롤로지움에 이 백일억을 투자한 바가 있죠. 그리고 지난해 시사양 수산화 리튬 납품 계약 진행을 하고 향후 공급 물량을 확대할 수 있을 것이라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본격적인 차트 설명하기 전에 이런 분들만 집중해서 필수 시청해 주시기를 바랄게요. 현재 주식에 너무 많은 손절을 하시거나 물려 계셔서 이 손실 복구가 시급하신 우리 가족분들, 수익은 짧게 보고 손절을 못하시는 우리 가족분들, 이 최소한의 자금으로 쌓아가는 매매를 한번 경험해보고 싶으신 우리 가족분들, 나도 이제는 진짜 진짜로 큰 수익 한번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가 책임지고 수익 내게 해드릴 테니까요. 이런 분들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현재 오월 윤정이팀 가족방 오월 삼일 무료 추천주로 나갔던 이 엘에스 마린솔루션이 현재 한 달 만에 팔십일 퍼센트 정도 수익권이 나와준 상태이며 아직도 홀딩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정확히 한 달 만에 우리 가족분들께 제가 큰 수익을 안겨드렸고 손실 복구하실 수 있도록 큰 도움을 드렸는데요. 이제 유월달, 유월달 가족방 무료 추천주, 우리 유월 우리 주주분들 손실 복구할 수 있게 도와줄 이 종목은 현재 일 차 시세가 약 백이십 퍼센트 정도 나와준 상태고, 현재 이 차 시세 예상 수익률이 이백십사 퍼센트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현재 일 차 파동 이후에 그렇다 할 거래량 없이 차익 실현 매물들을 뱉어주면서 다시 한번 물량을 모았고, 현재 가족 조정을 끝낸 후 이 시세 출발 직전인데요. 여러분, 주식이 왜 오릅니까? 이 기대감 때문에 오르는 거죠. 너도 나도 다 아는 종목의 모멘텀은 이제 더 이상 먹거리가 없는 거예요. 우리 메이저 세력들은요, 좋은 기업에 수년간 매집을 해서 최소 팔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주는데요. 근데 우리가 그거 수익 다 챙기려면은 몇 년을 기다려야 돼요. 기회비용 날리면서 몇 년 기다리지 말고 줄 때 먹고 나오자 이거죠. 모든 종목들은 우리 메이저 세력들이 이렇게 차트를 만들어 놓고 수급이 완성이 되면 그 이후에 모멘텀을 띄우면서 주가가 상승 날개를 달고 불기둥을 세우는데요. 이 순환 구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해요. 주식은 이 정보와 타이밍 싸움이 거의 구십 퍼센트 차지를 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추천드릴 종목 잡주 아니고요. 동전주도 아니고요. 물량 모아가자고도 안 합니다. 시총 구천억 원의 저평가 우량주이고 아직 공시가 나오지 않은 이 엔비디아와 현재 접촉 중인 걸로 여의도 금융권엔 소문이 파다한 종목인데요. 현재 삼천억 원대의 단독 납품 계약 체결이 진행 중에 있고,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기술협약 체결까지 완료된 상태예요. 차트는 이미 완성이 됐고 현재 수급 상태 또한 이 개인보다 정보가 빠른 이 외국인 연기금 금융투자 사모펀드까지 우리 메이저 세력들이 물량을 현재 싹쓸이를 하고 있는 상태고 우리 개인들만 현재 매도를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아무런 호재나 모멘텀 없이 이 정도의 수급이 들어왔다는 거는 곧 시세가 출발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할지라도요, 메이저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려주지 못하면 올라갈 수가 없어요. 폭등하고 있는 우량주들 수급 상태만 한번 확인해 보시면 다 아실 거예요. 이 부분 명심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지금 수급과 차트 모양이 이 폭등 직전의 저점 매수 기회이기 때문에 빠르게 이 종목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손실을 단단하게 메꿔드리고 인생을 역전시켜드릴 이 종목 제가 무료로 넣어드릴 테니까요. 우리 가족분들 제발 다들 손실 복구하셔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일팔구 칠이이오 번으로 폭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넣어주시면 제가 종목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종목을 오픈을 못 해드리는 이유가 이 세력들은요, 이 개인들의 물량을 뺏어서 수익을 극대화하기를 바라지 이 개인들이 수익을 보는 거를 원하지를 않아요. 오픈함과 동시에 세력들이 이 동호회 물량 들어온다고 더 매집하라고 사인을 보내기 때문에 전체 공개 못 해드린 점 너무 죄송하고요. 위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일팔구 칠이이오 번으로 폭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은 이 정의 세력 신호가 떠주고 나서 현재 지키고 있고 이 백이십일 선을 저항을 받고 재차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이 보여주실 거예요.
현재 보이는 그대로 N자 파동이죠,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이런 추세 없는 곳에서, 추세가 없잖아요. 추세 없는 곳에서 제가 항상 입 아프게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이런 바닥 구간에서 갑자기 수급이 들어오고 재료가 터진다. 요거 여러분 아주 긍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이셔야 되는데요. 이런 부분에서 이 추세 전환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모아가다 보면은 눈덩이처럼 커져서 어느 순간 주가가 갑자기 튀거든요. 그래서 수시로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 현재 그리고 이 추세봉이 들어온 세력이 현재 저점을 깨고 흘렀는데 이런 수급이 들어와서 지켜주고 있다. 수상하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지금 아주 중요한 구간대에 와 있습니다. 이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한다고 해서 나만 수익을 못 보는 이유가 이 정확한 정보와 타점, 타이밍에서 수익률이 굉장히 크게 차이가 나는데 이거를 정의가 잘 맞추죠. 그런 부분들 제가 도움을 좀 드려서 우리 주주님들께서 수익을 좀 몽땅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이브이 첨단 소재 종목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대응 다 도와드릴 거고요. 앞에 보이시는 대로 제가 오전에 또 대응을 해드리고 장 마감 때까지 이슈 있을 때마다 같이 대응해드릴 테니까요. 보이시는 대로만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팔일팔구 칠이이오 번으로 이브이라고 적어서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제가 확인하고 다 대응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윤정이팀 가족방에 계신 우리 주주분들, 이 우리 주주분들이 정의 매매 수익 실력 다 아시겠지만 오늘 영상 처음 시청하신 우리 가족분들 위해서 매일 수익 볼 수 있는 선물도 같이 하나 챙겨드릴게요. 정의가 정의 영상 봐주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종가 매매 무료 추천주를 현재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다들 요즘 수익 너무 안 나서 힘드시죠? 여기저기서 연락이 많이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현재 십오 년째 매매하면서 여러분들처럼 이것저것 매매 다 해보고 완성한 이 정의 밥벌이를 해주고 있는 이 종가 매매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좀 도움을 좀 드리고 있어요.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종목을 문자로 나간 걸 오픈을 해서 영상을 찍다 보니까 그 이후에 이 영상만 보시고 매수를 하셔가지고 또 손실을 보는 경우가 생겨서 이제 영상에서 종목 공개는 따로 안 할 거고요. 이렇게 추천 나간 종목들이 큰 수익을 안겨주는 경우도 있고 물론 손절이 나갈 때도 있지만 욕심내지 말고 원칙적으로 문자 내용 그대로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돼요. 물론 먹을 만한 종목이 없을 때는 제가 없다고 이렇게 따로 또 연락을 드리거든요. 그럴 때 무리해서 매매하면 무조건 손절 나가는 거 너무나 다들 아시죠? 그리고 매매 오래 해보신 우리 주주분들 다 아시겠지만 이 복리 효과로 결국에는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가는 매매가 답이라는 거 다들 아실 거라 생각이 들고 저랑 같이 꾸준히 수익을 한번 쌓아가 보시자고요. 아래 보이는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그리고 앞에 보이는 번호로 공일공 팔일팔구 칠이이오 번으로 화이팅이라고 적어서 문자 하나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앞으로 세 시 삼십 분에서 세 시 오십구 분 사이에 이 종가 매매 종목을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앞에 보이시는 내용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되고요. 저도 시간 들여서 제가 무료로 문자로 넣어드리는 만큼 우리 가족분들도 잘 따라오셔서 수익을 좀 많이 챙기셨으면 좋겠어요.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분들께 제가 마지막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자료는 제가 투자회사에서 근무하던 시절 제 브이아이피 회원분들에게만 드렸던 제 십 년 비기가 들어있는 엑기스 같은 자료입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었죠. 시장에 정말 많은 수업료를 내고 얻은 노하우인 만큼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만 받아보시고 잘 간직해 주셨으면 좋겠고, 받아보시면 최소 열 번은 정독을 해주시기를 바랄게요. 그 목차를 보시면 투자자로서 마음가짐부터 급등주 조건, 그리고 매매법까지, 저 정의 밥벌이 매매법까지 퍼드리는 거니까 정말 다 알려드리는 거니까 절대 절대 다른 분들과 같이 보시면 안 됩니다. 앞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일팔구 칠이이오 번으로 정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한 분 한 분 체크해서 문자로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결국에는 이 돈이라는 돈이라는 수익 때문에 하시는 거잖아요. 절대 욕심내서 무리해서 매매하지 마시고 항상 작은 손절로 큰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넘치는 것보다 모자르지 않은 것이 이상적인 매매법이니까요. 이상 실전 투자 전문가 윤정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